사회생활 이 년차 미만은 대부분 틀리는, 회사 생활에서 모르면 사수에게 혼나는 업무 용어 상식 퀴즈 지금 시작합니다. 이메일 제목이나 상태 메시지에 자리를 비웠다는 의미로 사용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이번 주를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업무의 일부를 외부 업체에 맡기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상대방과 약속한 내용이나 업무를 확인하고 확정하는 과정을 뜻하는 용어는? 미정이거나 논의 예정인 사안을 뜻하는 용어로 이메일이나 회의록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조정 또는 준비를 의미하며 회의나 일정을 조율할 때 사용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정보나 데이터를 여러 번 확인하며 정확성을 높이는 작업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기업과 소비자 간 거래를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이메일에서 참조를 의미하는 약어는 씨씨입니다. 받는 사람 목록에 누가 참조되었는지 알 수 없도록 숨기는 기능의 약어는 무엇인가요? 오늘을 의미하는 한자어는 무엇인가요? 다양한 퀴즈를 매일 만나려면 하상식 구독, 좋아요. 업무 중 상대방에게 가능한 한 빨리 일을 처리해달라고 요청할 때 쓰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다음 중 거래 내역을 증빙하는 서류로 통상적으로 거래가 발생한 달의 다음 달 십 일까지 수정이 가능한 서류는 무엇인가요? 아이디어, 제품 또는 서비스를 발전시키고 개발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서류 작업을 통칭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잊어버린 내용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다음 날을 의미하는 용어로 명일과 같은 뜻을 가진 단어는 무엇인가요? 한 해를 네 개로 나눈 분기 중 이 분기를 뜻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수용 능력이나 역량을 뜻하는 영문 약어는? 결재를 받기 위해 제출하는 문서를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업무를 진행할 때 참고 자료나 출처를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업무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후속 조치를 취하는 것을 뜻하는 용어는? 업무 범위를 뜻하는 용어로 프로젝트의 경계를 명확히 할 때 사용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자료를 보관하거나 기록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급여에서 세금을 미리 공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기업 간 거래를 의미하는 용어로 business to customer와 유사한 형태의 약어는 무엇인가요? 투자 대비 수익률을 의미하는 용어로 마케팅 성과를 측정할 때 자주 사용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업무나 프로젝트 진행 시 소통을 위해 지정된 주요 연락 담당자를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다양한 퀴즈를 매일 만나려면 하상식 구독, 좋아요. 업무 종료 시간을 의미하며 이메일에서 마감 시한을 나타낼 때 쓰는 약어는 무엇인가요? 해당 사항 없음을 의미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성과나 실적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과실이나 잘못에 대해 경위를 밝히고 반성하는 문서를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회신 부탁드립니다라는 의미로 행사 초대장에 주로 쓰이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고객 정보를 관리하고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경영 전략을 뜻하는 용어는? 홍보 또는 언론 관계를 의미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회의에서 논의할 안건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업무에 대한 의견이나 조언을 전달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다른 기업의 성공적인 사례를 분석하여 배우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고객의 목소리를 의미하는 약어로 고객 만족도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어떤 현상이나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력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참고하세요라는 의미로 이메일 제목이나 본문에 주로 사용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결재를 받기 위해 서류를 올리는 행위를 의미하는 용어는? 팀원 간의 의견이 일치하거나 합의하는 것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새로운 프로젝트나 회의를 공식적으로 시작할 때 쓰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어떤 사건이나 사실에 대한 전후 사정을 설명하는 문서는?
팀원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뜻하는 영문 약어는 무엇인가요? 다음 주를 의미하는 한자어는 무엇인가요? 다음 중 핵심 성과 지표를 뜻하는 약어는 무엇인가요? 이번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어는 무엇인가요? 판매 촉진 또는 승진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상급자에게 승인을 받는 과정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취준생, 인턴, 사회초년생이 주변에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 가장 생소했던 단어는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당신만 모르는 상식, 하루상식, 하상식 채널은 매일 다양한 상식 퀴즈가 업로드됩니다. 하루 삼십 초씩 일 년이면 천 개 지식 완성. 하루상식, 하상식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